꺼졌는데 이게 시간 때문에 아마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부 찍겠다.
이분은 이제 찍는데 쓰리, 투, 아까 전에 무승부로, 무승부로 끝이 났죠?
찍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이거 올려.
자, 죄송합니다.
아, 네.
어, 흔들리는데, 흔들리는데, 흔들리는데요.
살아라. 에이자.
아, 이번 건, 어, 레퀴엠 스프리건의 패배입니다.
자, 일 대일. 자.
하지만 저한테는 레퀴엠 스프리건이 또 있죠.
자, 다음 레퀴엠 나오세요. 자, 레퀴엠은 당연히 레퀴엠과 붙어야 제맛이죠.
레퀴엠을 또 다시 내겠다.
금도끼 대, 뭐, 얘는 물도끼라 해야. 아니지?
물도끼.
자, 워터.
워터 X.
워터. <clears throat> 어쨌거나, 블루 대 금.
워터 X, 골드 X.
가겠습니다.
물대 금. 금은 물에 들어가면은 녹스나?
뭐야? 쓰리, 투, 원, 고! 가다 뽑아야 돼요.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계속 피해. 스태미나 배틀인가요?
술래잡기.
고무줄이.
말뚝박기.
어, 어, 죄송합니다. 어, 흔들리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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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오케이. 일, 일 점을 먹었습니다.
와, 일 점. 그래서 나는 모드를 바꾼다.
어.
대놓고 알려줄게. 근데 아까 무슨 무슨지 알아?
아, 나 제 제트 드라이버지?
응. 아까 무슨 무슨지 알았나? 쓰리, 투, 원.
자, 쓰리, 투, 원, 고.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섰고.
그거 알아? 내 이긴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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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기다립니다.
어, 약간 애매한데.
이제 버티기만 제발, 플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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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어, 흔들리는데요.
무승부.
어, 무승부. 어떻게 보고 있어. 이게 흡수가 안 되나? 이거 A 때만 흡수되지?
어?
A 때만 흡수되지?
당연하지.
응.
근데 그 바위전 베이한테는 얼로도 흡수 가능해.
아, 그래?
하지만 베이의 타입을 잘 그 뭐냐 그 그 뭐냐 그, 그 오른쪽 왼쪽이 지금 회전 회전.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근데 이거 제 L이죠? R로 바꿨습니다. 이제 R도 된다 이제. 하자. Ready?
자, 손으로 돌립니다, 전.
Set, 쓰리, 투, 원, go.
쓰리, 투, 원, 고. 자, 손으로 돌렸어요. 그래!
여러분들, 뭐, 뭐, 모르시겠지만 아까 잠깐 보였거든요? 버스 났습니다.
저속 버스트 승리!
버스가 났어요. 와.
저속 버스트! 아싸.
자, 다음은 마지막 베이. 이렇게 제트 드라이브, 아니 제트 드라이버래. 제트 아킬레스를 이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트아킬레스 또 쓰고 싶지만 제트 썼으면 이제 저는 위닝, 첫 번째는 위닝, 그 다음 포르나 쓰고, 그 다음에 블러디를 쓰겠습니다.
나이트메어. 아니 블러디. 블러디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
웬 나이트?
와, 한국 나왔잖아.
아니, 아니, 배틀에서 한 번도 안 나왔다고 지금.
이 둘, 이 셋, 쓰리, 투, 원, go.
이 배틀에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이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거 지금 얘한테 안 나왔어요. 이거 걸렸다. 일단 고장난 건 아니고.
쓰리, 투, 원, go. 고장난 거 같은데 잘 나왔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엠퍼러 모르네스 이랬어.
쓰리, 투, 원, go. 나이스 짱.
일단 오버 피니시 일 점.
자, 다음 제 포르네스 차례. 여기 포르네스가 버스트 되면 그냥 보너스 게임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되겠구나.
쓰리, 투, 원, go.
쓰리, 투, 원, 고.
막아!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너무 약하다.
우와.
아, 나 이거 아니.
진짜 세.
자, 라스트.
자, 이제 마지막!
블러디 롱기는
이제 어제 약속드렸던 블러디 롱기누스와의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원, 고.
어!
어, 잠깐만, 핸드폰, 핸드폰! 야, 이거 무효, 이거 무효, 이거 무효.
죄송합니다. 무효하겠습니다.
자, 순간 얘가 핸드폰 건드리면서 핸드폰 지금 그거 됐어요.
나 안 건드렸어. 형이 건드렸겠지.
아니, 니가 건드렸어.
아, 나 안 건드렸다. 아, 몰라. 그냥 해.
잠깐만, 이거 잠깐 여기를 냅둬야겠다.
쓰리, 투, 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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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옮겨두고. 쓰리, 투, 원, 고.